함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새해 첫 한 달을 무사히 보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이 새로운 한 해를 또 주님과 동행할 수 있게 허락해 주심에 감사하고 우리의 모든 삶이 주님 앞에 있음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내 삶의 하루하루가 모두 주님 앞에 있음을 압니다. 그 주님 앞에 살아갈 때에 우리의 행실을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고 하나님 앞에서 올바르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의인이라 부르실 그 삶을 우리가 살아가기를 소망하오니 하나님 우리에게 힘 주시고 능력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제 성전 건축이 막바지에 다다랐습니다. 하나님, 이 성전 건축을 통해서 주님께서 이루고자 하시는 그 모든 뜻이 우리 청지기 교회가 이뤄가게 하여 주시옵고, 하나님, 주께서 맡기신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아름다운 예수 세상을 만들어가는 우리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 각자의 기도 제목으로 나왔습니다. 그 모든 기도 제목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고, 특별히 몸이 아픈 자, 질병에 걸려있는 모든 성도들을 주님께서 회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다시 한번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게 하시고, 아버지 앞에 기쁨으로 예배하던 그 모든 시간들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도 함께 하심을 믿고 감사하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가 삼백사십이 장 너 시험을 당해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곧 물리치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 언행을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늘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잘 이기는 자는 상 받으리니 너 낙심치 말고 늘 전진하라.
내 구세주 예수 힘 주시리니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아멘. 우리 함께 보실 말씀 이사야의 말씀입니다. 이사야 삼 장 십 절과 십일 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삼 장 십 절과 십일 절 말씀입니다. 네, 찾으셨으면 우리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의인에게 복이 있으리라 말하라. 그들은 그들의 행위의 열매를 먹을 것이미요 악인에게는 화가 있으리니 이는 그의 손으로 행한 대로 그가 보응을 받을 것임이니라. 아멘. 한때 우리 욜로라고 하는 말이 굉장히 유행했었죠. You only live once. 당신은 단 한 번만 살아간다 라고 하는 이 말이 우리 사회에 굉장히 유행했던 적이 있습니다. 많은 이들이 이 말에 열광했고 자신의 삶을 누리기에 바빴습니다. 지금 사는 삶을 즐기고 현재의 욕망에 충실하게 살아가게끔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 말의 진짜 의미는 그런 게 아니었습니다. 한 번밖에 살지 못하는 인생이기 때문에 더 열심히 살아야 된다라는 뜻이었습니다. 지금 이 미래보다는 자신의 삶을 즐겨라 라고 하는 뜻이 아니라 지금 내가 살아가고 있는 현재의 이 삶에 굉장히 충실해야 되고 열심히 살아가야 된다. 한 번밖에 살지 못하니까 제대로 살아야 된다 라고 하는 의미였습니다. 근데 사람들이 그렇게 받아들이지 않았고 지금 있는 것들을 누리기 시작했습니다. 미래에 대한 생각보다는 지금 이것들을 모두 써버리는 것들을 원했고 그렇게 쓰다 보니 결국에 사람들에게 남은 것은 빚과 허비한 시간들, 후회들 뿐이었습니다. 한 인간의 지금 현재라고 하는 것은 한순간에 정해지지 않습니다. 지금 모든 사람은 삶의 과정을 거쳐왔고 그렇게 많은 시간을 지나오면서 나라고 하는 사람이 완성되었습니다. 여기 계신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은 모두 지난 모든 세월들을 살아오면서 나라는 사람으로 완성되어 있는 것이고 앞으로도 지어져 가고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 나라고 하는 사람의 완성의 끝을 성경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 성경은 말합니다. 의인에게는 복이 있으리라, 악인에게는 화가 있으리니. 이 말뜻은 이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살아왔는지를 보신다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누군가는 악인으로 살았습니다. 그는 세상의 수많은 유혹과 환난에 따른 두려움에 넘어졌고 결국 하나님이 아니라 다른 것들을 의지하기를 선택했습니다. 누군가가 바른 말을 하면 그 길에서 벗어나야 된다고 말을 하면 그 말을 따르지 않았습니다. 그는 그 말을 듣지 않고 자신의 안위와 평안, 욕망을 위해서 살아갔습니다. 가장 어렵고 힘든 그때에 하나님이 아니라 다른 것들을 의지했습니다. 또 하나님 앞에서 누군가는 의인으로 살았습니다. 그는 세상의 환난과 유혹 속에서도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아무리 불안하고 두려운 상황이더라도 다른 것들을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우상에 사로잡히지 않았으며 무당이나 다른 것들을 찾아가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욕망과 안위만을 생각하기보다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웃들을 돌보기 시작했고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을 외면하지 않았습니다. 매 순간이 고난이었을지라도 그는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이런 일들이 모두 모였습니다. 이런 이 사람의 하루하루가 모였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모인 일들을 통해 하나님은 그를 심판하십니다. 하나님은 아무 근거 없이 누군가를 심판하겠다고 하지 않으십니다. 또한 하나님은 아무 근거 없이 누군가를 의인이라고 부르지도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삶을 보고 계십니다. 삼 장에선 예루살렘의 멸망에 대해서 나오죠. 사람들이 의지하는 것이 모두 없어집니다. 고관들과 군인들이 모두 없어집니다. 통치자가 없어진 나라, 이 나라를 지킬 자가 아무도 없는 나라. 결국 이 나라는 망했습니다. 하나님은 이 예루살렘의 원, 멸망 원인에 대해서 삼 장 팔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예루살렘이 멸망하였고 유다가 엎드려졌음은 그들의 언어와 행위가 여호와를 거역하여 그의 영광에 눈을 범하였느니라. 그들의 언어와 행위가 하나님을 거역했습니다. 하나님의 눈 앞에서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했고 하나님의 뜻을 떠나 살았습니다. 하나님을 거역한 이들에게 결국은 심판이 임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서 무엇을 따르고 있는가, 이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는 모두 심판을 향해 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모든 사람은 하나님 앞에 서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게 됩니다. 그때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행위를 보고 보시고 거기서 천국과 지옥이 나뉘게 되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어떤 삶을 살고 있습니까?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어떤 모습으로 살고 계십니까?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보실 때 뭐라고 말씀하실까요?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어떤 모습일까요? 분명한 것은 하나님은 우리를 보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보고 계신 그 모습대로 우리는 심판받을 것입니다. 그럼 하나님 앞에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하나님 앞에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 할까요? 어떻게 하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의인이라고 불릴 수 있으며 어떻게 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평안할 수 있을까요? 성경에서 우리에게 주는 답은 명확합니다. 믿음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을 요구하십니다. 하나님은 다른 것보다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우리에게 요구하십니다. 세상의 다른 어떤 것보다 하나님을 의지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세상의 다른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것을 요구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 믿음이 있기를 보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의인이라고 여기셨을 때가 언제였습니까? 그가 할례의 행위대로 하나님의 말씀 율법대로 행했을 때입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그가 의인이라고 불렸었습니다. 우리는 어떠한 세상의 유혹 속에서도 하나님을 믿기를 소망합니다. 그 무엇보다도 우리가 믿고 의지해야 될 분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세상의 어떤 환난 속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있을 때 우리는 승리할 수 있으며 하나님의 말씀과 그 뜻에 맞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 우리에게는 구원의 은혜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하루는 굉장히 고단하고 괴로울지도 모릅니다. 믿음으로 살아가는 모든 순간은 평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그 모든 순간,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순간은 우리에게 결코 쉽지 않은 삶의 길을 보여줄 것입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하루하루를 주님 앞에 살아야 됩니다. 그렇게 우리가 주님 앞에 함께하는 오늘이 모이면 주님께서 그것을 우리의 의라고 말씀하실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그 하루하루를 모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주 앞에 살아가는 하루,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 주님과 예배한, 주님께 예배하는 하루, 내 모든 삶을 주님께 내어드리는 하루, 그 모든 하루가 모였을 때 주님께서 우리를 의인이라고 불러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오늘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과 함께하시는 매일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 하루를 모두 모으셔서 주님께서 우리를 보셨을 때 잘했다. 내가 너의 모든 삶을 보았다. 나의 의인아 라고 그 말씀을 듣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날들이 모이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앞에 온전히 살아가는 그 매일이 모였을 때 주님, 우리가 주님 앞에 더 기쁨으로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으며 주께서 우리를 의인이라고 불러주실 것입니다. 주님, 하루하루를 허투루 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루하루를 주님과 동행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실 때에 담임 목사님과 목회자들을 위해서, 우리 교회 건축을 위해서, 또 우리 각자에게 주시는 기도 제목으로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온전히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다른 무엇보다도 우리가 주님 앞에 기쁨과 순종으로 살아갈 때 우리에게 주시는 그 믿음과 사랑이 충만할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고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온전히 주님, 주의 은혜와 사랑으로 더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을 예배하게 하시고 주의 은혜와 사랑을 만끽하는 하루를 보내며 주님, 주님의 말씀을 따르는 하루를 보내게 하여 주옵소서.